하나님의 말씀이란다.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붙잡고 탈리다쿰 하고 말씀하신다. 이 말을 번역하여 옮기면 소녀야 너에게 말한다. 일어나라 하는 뜻이다. 곧바로 그 소녀가 일어나서 걸어 다녔다. 아이는 12살이었다. 마가복음 5장 41절 42절 말씀. 아멘. 널 위해 기도할게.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돌보아 주셔서 감사드려요. 오늘은 예수님이 죽은 소녀를 살리신 이야기를 들었어요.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. 죽음보다도 더 힘이 센 분이세요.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니 정말 기뻐요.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심을 기억하며 어려운 일이 생길 때 가장 먼저 기도하게 해주세요. 오늘 밤도 우리의 마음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해서 따스하게 푹 잘 수 있어요. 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